할렐루야. 부천성만교회 이찬용 목사입니다. 오늘은 교회 다니세요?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성재 목사님이라고 고신측 목사님이신데 누군가와 오 분 이상 있게 되면 반드시 전도하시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지금 일산 고양에서 성원 숲속교회라고 담임 목사님인데요. 제가 이분하고 친하게 지내면서 사실은 어떨 땐 조금 과하다 싶을 때도 있긴 하지만 아, 이분은 늘 오 분 이상만 있으면 누군가에게 꼭 교회 다니세요 묻습니다. 한 번은 전철에서 스님을 전도했는데 그 스님이 고민 끝에 비교 종교학 공부를 한 후 절에서 나와서요. 세상에 절대적인 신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한 간증도 있으시고요. 아, 보면 볼수록 요즘 같은 세상에 오성재 목사님 같이 전도하는 분은 몇 분 안 되실 거라는 생각을 하게끔 하는 목사님입니다. 그런데 습관의 힘이 무섭다고 오성재 목사님을 자주 만나고 그분이 복음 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느샌가 제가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어, 있게 됐습니다. 어, 만난 상대와 이런저런 편한 대화를 하고 난 후 귀에 봐서 교회 다니세요 하고 묻습니다. 반드시 예수님 믿으세요라가 아니고 교회 다니세요라고 물어야 그 다음 대화를 이어가기가 쉽더라고요. 어, 그리고 나서는요, 어, 여기 있는 물건 중에 저절로 자연이 있는 게 있을까요? 라고 묻습니다. 그 주변의 것들, 뭐 볼펜도 되고 책상도 되고 핸드폰도 되고 넥타이도 되고 그런 물건들을 보게 하면서 스스로 자연이 있는 게 있을까요? 그러면 어 아니지, 누군가가 만들었지, 이렇게 인지하게 만듭니다. 그게 설득되면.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물건들도 누군가 만든 사람이 있는데 사살, 사람은 저절로 있다고, 자연이 있다고, 박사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희 할아버지가 원숭이야, 진화론이 그거 아니에요? 그렇게 말해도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게 이상하지 않아요? 라고 묻습니다. 존재가 있으면 원인이 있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물건이 여기 있으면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았으면 누군가 만들었고 둘 중에 하나라는 말이고요. 그런데 사람은 저절로 있다고 생각하세요? 누군가 만들었다고 생각하세요? 라고 말하며 이런 사소한 물건들, 컵 하나, 핸드폰 하나, 넥타이 하나도 만든 이가 있는데 어떻게 사람이 저절로 있을까요? 라고 다시 물어봅니다. 우리 한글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누가 만들었나요? 세종대왕이요. 그런데 우리는 세종대왕을 보지 못했습니다. 한글이 있는데 누가 만들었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세종대왕이 만들었다고 말합니다. 이걸 보지 않고 믿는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내 주변에 오 분 이상 같이 있는 사람들에게 교회 다니세요라고 사실은 묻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저 어, 교회 주일은 다니는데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내가 교회 다니는 걸 모르게 합니까? 복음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계속해서 반드시 전해져야 되는 진리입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도 신천지는 이단들은 계속해서 전도하고 다니는 거 알고 계시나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시기에 전도에 대해서 말 못한다. 그냥 교회는 염려하고 교회가 이러면 돼 저러면 돼 라고 걱정을 하는데요. 정작 일 년에 한 명도 전도 못하는 벙어리 그리스도인은 아닙니까? 뭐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까? 한국교회가 이러면 됩니까? 한국교회가 이런 모습이어야 됩니다. 목회자는 이래야 되고 장로님은 이래야 되고 이렇게 말들은 이런 생각들은 많이 하면서 내 옆에 있는 누군가에게 교회 다니세요 라고 묻는 거 일주일에 아니 한 달에 몇 명쯤 되십니까? 입을 여십시오. 어쩌면 자기 자신의 신분을 밝혀야 되는 용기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교회 다니세요? 내가 서툴지만 저 교회 다닙니다 라고 자기 고백을, 간증을 시작하는 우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